종말의 시를 세 사람을 축으로 곡을 분석해 보았습니다. 여기서는 짧은 선율을 계속 도약시키며 도약, 더 높은 도약, 또 도약하며 클라이맥스를 만들어냅니다. 이 방식은 말러 교향곡에서도 등장합니다. 선율이 동기를 반복하지만 매번 더 높은 음으로 도약을 반복하며 쌓아 올립니다. 듣는 사람에게는 엄청난 상승감과 벅차오르는 감정을 주죠. 종말의 시 역시 게임, 영화 음악에 대한 이론과 실제 OST를 분석한 작곡법은 madspace.kr에서 더 자세히 배울 수 있습니다. 도약을 반복하고 상승시켜 에너지를 극대화하는 방식이 종말의 시와 말러 교향곡이 공유하는 핵심 작곡법입니다.